안녕하세요. 아파트 싸게 사서 비싸게 다시 파는 아싸리판티비입니다. 여러분, 요즘처럼 정보가 빠른 부동산 시장에서 한 달만 정보를 놓쳐버리면 매수매도 기회가 사라지는 거 아시나요? 부동산 데이터 지표도 안 보고 친구 이야기 듣고 뉴스 보고 우르르 따라가서 아파트 샀다가는 나 혼자 벼락거지 되시는 겁니다. 이 채널은 매월 수도권 및 전국 주요 지역의 부동산 지표를 최소 한 달 만에 공유해드리는 채널입니다. 적어도 한 달에 한 번씩이라도 본인 지역의 부동산 흐름을 파악할 수 있도록 알람 설정하시고 공부하시어 우리 같이 부자가 되어봅시다. 본론으로 들어가서 이번 리뷰 지역은 사월에 리뷰했던 경기도 광주시인데요. 두 달이 지난 유월 현재 시점에서 부동산 흐름이 어떻게 달라졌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케이비부동산에서 제공하는 전국 백팔십오 개 지역의 아파트 흐름 지표 중 광주시는 오월 기준 매매가 상승률 전국 백육십이 위, 전세가 상승 삼십오 위로 매매지수 즉 아파트 가격 하락률이 높기로 전국 이십 위권, 전세 가격은 상승률이 높기로 전국 삼십육 위로 별로 특별한 건 없어 보이지만 저는 이 전세 가격의 급격한 상승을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파트 가격은 일반적으로 전세 가격 상승에서부터 시작되기 때문에 경기도 광주시는 이제부터 한 달에 한 번씩 집중적으로 모니터링을 위해 매월 영상을 업로드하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의 핵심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광주시의 매매지수는 전국 백육십 위권으로 지표상으로는 아직도 아파트 값이 떨어지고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는데요. 지역의 전체 아파트 가격의 평균으로 만들어진 이 데이터를 통해 우리가 얼마나 많은 언론이나 유명 유튜브 부동산 전문가들에게 속아서 많은 기회를 놓쳤는지에 대해서 확실히 설명해 볼게요. 둘째, 앞에서 말했듯이 오월 마감 기준 광주시의 전세가격 지수는 삼월 기준 백팔십오 개 지역 중 백칠십 위권으로 전국에서도 하락률이 최고였으나 사월을 기점으로 오월 현재 전국 삼십오 위로 전세지수가 급상승 중에 있습니다. 전세가격이 상승하는 원인에 대해서 부동산 지표를 활용한 같이 분석해 보시죠. 셋째, 삼월과 사월의 월 거래량이 최근 육 년간의 월 평균 거래량인 이백팔 세대를 초과 중인데요. 광주시의 경우 월 거래량이 평균 거래량을 칠 개월 이상 초과할 경우 매매지수 즉 아파트 가격이 상승했던 지역인데요. 유월 현재까지 취합된 오월 거래량은 얼마인지요? 광주시의 거래량과 매매 가격과의 관계 분석을 통해 향후 매매 가격을 같이 예측해 보시죠. 자, 상세 설명 들어갑니다. 따라오세요. 슈. 첫 번째, 광주시의 아파트 가격의 증감을 나타내는 유월 초에 발표된 오월의 매매지수 트렌드입니다. 최근 삼 개월 기준 매매지수는 이십오 년 삼월 마이너스 영 점 오구 퍼센트, 사월 마이너스 영 점 사이 퍼센트, 오월 마이너스 영 점 영구 퍼센트이며 전국 순위는 백팔십오 개 지역 중 이십오 년 삼월 백팔십일 위, 사월 백팔십이 위, 오월 전국 백육십이 위로 아파트 가격이 아직도 하락하는 지역으로 확인됩니다. 하지만 매매지수라는 것은 광주시 전체 아파트의 가격의 평균으로 나타낸 가격이라 신축과 구축 입지가 좋은 곳 나쁜 곳 등이 전혀 반영되지 않은 아주 두리뭉실한 값입니다. 그래서 가격이 오른다면 가장 먼저 오르는 광주시의 대장단지의 가격 흐름을 먼저 보고 입주년식별 아파트를 구분하여 정말 아직도 가격이 떨어지고 있는 게 맞는지 확인하겠습니다.
제가 선정한 광주시의 상급지는 역동 이편한 세상 광주역 이 단지입니다. 이 단지는 세대수는 이백팔십구 세대로 적지만 초등학교 인접하며 광주역 초역세권의 대장단지로 삼십삼 평 가격은 이십일 년 구월 팔 점 오칠억 전고점을 찍은 후 이십삼 년 일월 오 점 구오억으로 급락, 이십오 년 오월 현재 구 층이 칠 점 삼억에 거래되어 이십삼 년 최저점 대비 일 점 삼오억 이십삼 퍼센트 상승하였으며 이십일 년 전고점 대비해서 마이너스 이 점 육이억 마이너스 삼십일 퍼센트 하락한 상태이고 그리고 전고점인 팔 점 오칠억 대비해서는 일 점 이칠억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상태입니다. 현재 십일 층 전세 낀 매물이 칠 점 이억으로 최저가격 매물로 확인됩니다. 이 대장단지의 가격 흐름을 보면 이십일 년 최고점 대비해서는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로 아직 회복은 못했지만 이십삼 년 급락한 저점 대비해서는 일 점 삼오억 이십삼 퍼센트나 상승 중으로 언론에서 지수만 가지고 말했던 광주 지역 아파트 값이 아직도 하락이라고 했던 말을 무색하게 하네요. 역시나 광주시의 매매지수는 대장단지의 흐름은 반영하지 못하고 있는데요. 이런 평균의 오류를 겪지 않고 정확한 부동산 흐름을 파악하기 위해서는 연식별, 급지별, 평수별 등 다양한 방법으로 지역을 쪼개봐야 흐름이 명확하게 분석되는 것입니다. 지금부터는 연식별 아파트 가격은 어떻게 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확인을 위해 광주시의 백 세대 이상 준공 일 년에서 삼십 년 사이의 아파트들의 매매 매물 평당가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샵 일 번의 광주시 전체 아파트의 매매 매물 평당가는 이십오 년 일월까지 하락 후 현재는 보합 상태인데요. 아파트 입주년차별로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샵 이 번의 십 년 미만의 아파트는 이십사 년 오월 이후 V자 반등을 해버렸는데요. 대장단지인 역동 이편한 세상 광주역 이 단지처럼 큰 상승입니다. 하지만 샵 삼 번 그래프의 십 년에서 이십 년식 아파트는 상승 기울기가 거의 제로로 매매호가 상승 즉 매매가격의 상승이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심지어 샵 사 번의 이십 년에서 삼십 년식 아파트는 반대로 아직도 하락으로 확인됩니다. 많은 언론이나 전문가들이 지역의 상승 하락을 지수로만 이야기하기 때문에 앞에서 확인했듯이 대장단지는 벌써 상승하고 있는데도 언론과 하락 유튜버는 무슨 난리가 난 것처럼 폭락을 떠들어서 불인이들을 혼란스럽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십오 년 오월 기준 케이비지수에서 매매지수가 마이너스 영 점 영구 퍼센트로 거의 보합으로 나타났다는 것은 아직 매매가의 회복이 없는 입주 십 년 이상 단지들이 광주시 내에 많이 있기 때문에 대장단지를 매수 못했다면 이미 오른 대장단지를 매수하는 게 아니라 아무도 관심이 없는 지금 시기에 입주 십 년차 이상의 아직 안 오른 단지의 가격을 모니터링하고 있다가 급매로 매수하여 투자 효율을 높이는 공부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향후 매매지수의 상승을 자신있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다음에 이어지는 전세지수의 상승 때문입니다. 그래프와 같이 전세지수가 최근 삼 개월 기준 이십오 년 삼월 마이너스 영 점 이일 퍼센트, 사월 영 점 일칠 퍼센트, 오월 영 점 이삼 퍼센트, 전국 순위는 이십오 년 삼월에 무려 백육십 위에서 사월 육십 위, 오월 전국 삼십오 위로 전세가가 가파르게 오르고 있습니다. 제가 광주시의 부동산 흐름을 좋게 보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저는 전세지수와 매매지수의 흐름을 보고 부동산 상승과 하락을 파악하는데요. 대표적으로 현재 먼저 상승 중인 서울시의 매매, 전세지수의 그래프를 보면 이십삼 년부터 현재까지의 파란색 박스에서 일 번의 붉은색 전세지수는 이십삼 년부터 먼저 급격히 상승을 하고 이 번의 파란색의 매매지수는 이십사 년 이후에 전세지수에 끌려서 상승을 하게 됩니다. 경기도 광주시의 경우도 보면 이천십사 년에서 이천십구 년 기간에서 전세지수는 이천팔 년부터 선행으로 기울기가 플러스로 가고 이번 그래프의 매매지수는 이천십사 년까지 기울기가 마이너스를 유지하다가 이천십사 년에서야 플러스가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구 년 상승장에서도 주황색의 전세지수 기울기가 플러스가 될 때 매매지수는 급등을 하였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전세지수가 선행으로 올라간 이후 특정 시간이 지나면 매매지수가 상승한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그럼 이천이십오 년 오월 현재는 어떨까요? 아직은 너무 적어서 잘 안 보이지만 확대해서 보면 주황색의 전세지수가 사월, 오월 반등하면서 기울기가 플러스로 우상향하고 있죠. 그럼 매매가는 어떻게 될까요? 곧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는 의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전세지수가 급상승한다는 의미는 이 지역의 아파트를 매수하고 싶지 않은 사람이 많은 상태 또는 입주량이 적어 전세 매물이 안 나오는 상황에서 전세 매물 부족으로 인해 전세 대기자들끼리 경쟁에 의해서 전세가가 올라간다는 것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전세가의 상승을 만든 원인을 찾기 위해서 광주시 최근 입주 물량 현황을 보겠습니다. 광주시의 향후 삼 년간 입주 물량을 보면 평균 입주 수량과 비슷하고 특히 이십오 년 올해 입주량이 없다 보니 전세 부족 현상에 의한 전세가 상승으로 확인이 되네요. 그리고 인허가 받은 후 분양을 대기 중인 물량도 천칠십일 세대 밖에 없는 상태라 광주시는 올해부터 해서 공급 물량이 평균 대비 부족한 상태로 확인됩니다. 자, 이해되시나요? 여기에서 봤듯이 향후 광주시의 공급 물량의 감소가 결국 현재 광주시의 전세가 반등을 만든 것입니다. 이제는 거래량 데이터를 확인하여 향후 매매 가격 반등이 일어날 수 있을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최근 삼 개월 거래량은 이십오 년 이월 백팔십 세대, 삼월 이백육십일 세대, 이십오 년 사월 이백이십이 세대로 육 년간의 월 평균 거래량 이백팔 세대를 이 개월 연속 초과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월 말에 집계가 완료되는 오월 거래량이 유월 육일인 현재 벌써 백구십 건으로 마감까지 남은 기간을 이십 일이라고 잡더라도 삼백 건은 초과하는 거래량이 예상이 됩니다. 저는 광주시의 이런 연속적인 평균 거래량을 초과하는 월 거래량은 향후 몇 개월 내 매매지수의 반등을 만들어 낼 것으로 자신하는데요. 그 근거를 지난 육 년간 광주시의 평균 거래량 대비 월별 거래량으로 증명해 보겠습니다. 평균 거래량 이백팔 세대를 초과한 시기에 일반적으로 매매 가격이 상승하는데요. 빨간색 B급 영역의 이천십구 년 유월부터 월 거래량이 흰색의 점선인 평균 거래량을 연속적으로 칠 개월 이상 초과한 이천이십 년 일월부터 매매지수가 상승하기 시작하네요. 그러나 이천이십사 년 중순에도 삼 개월 초과했지만 매매지수 상승까지는 이어지지 못했습니다. 그러면 최근 삼 개월의 거래량이 평균을 초과하는 상황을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요? 전세가격의 급상승, 공급 물량의 감소, 거래량의 증가, 그리고 최근 오월 말의 금리 인하는 향후 경기도 광주시 부동산의 매매 가격을 끌어올릴 수 있는 충분한 이유라고 저는 분석을 하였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사월에 업로드했던 광주시의 부동산 흐름 분석 영상 이후에 두 달이 지난 시점에서 부동산 흐름을 다시 짚어봤습니다. 두 달밖에 안 지났는데 확실히 광주시의 부동산 흐름이 변화된 것이 감지되었네요. 역시나 부동산은 정기적인 모니터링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대목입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하시어 매월 업로드되는 광주시 부동산 흐름 챙겨가세요. 아직도 구독 안 했나요? 아니면 좋아요라도 부탁합니다.